스포츠 지원 포털 등록 전 준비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로 된 핸드폰과 100KB 미만의 본인 사진 파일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네이버나 다음, 크롬 등 인터넷 창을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스포츠 지원 포털을 검색해주세요. 가장 먼저 뜨는 스포츠 지원 포털 사이트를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이 보이시면 됩니다. 등록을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서비스 이용약관을 읽어보신 후 동의를 눌러주세요. 필수 항목은 동의를 체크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모두 선택하셨으면 하단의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본인 명의의 핸드폰을 준비해주세요. 좌측의 휴대폰 인증을 눌러주세요. 휴대폰 인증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생깁니다. 사용 중이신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전체 동의를 눌러주세요. 하단의 문자 SMS로 인증하기를 클릭해줍니다. 이런 창으로 바뀌면 위에서부터 성함, 생년월일과 성별, 핸드폰 번호, 보안 문자 순서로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모두 적어주신 후 하단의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인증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핸드폰 문자로 인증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 이력이 없음을 확인하시고 새로운 아이디로 가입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잊지 않기 위해 종이에 꼭 적어주세요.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는 안내가 나와야 그 아이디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설정 시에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10글자 이상 16글자 이하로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어와 숫자, 특수문자를 활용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세요. 비밀번호 확인에 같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우편번호 찾기를 누르고 우측에 새로운 창이 나오면 주소를 입력하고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세요. 검색한 결과 중에서 본인의 주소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상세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별표가 붙은 것들은 필수 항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재해주세요. 이메일 주소와 핸드폰 번호도 정확하게 적어주세요. 입력하신 정보들을 확인하시고 입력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런 창이 나오면 회원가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스텝 2. 심판 등록하기. 상단의 스포츠 지원 포털을 눌러주세요. 스포츠 지원 포털에서 경기인 등록을 눌러주세요. 게이트볼을 누르고 심판을 눌러주세요. 개인정보 제공 동의에서 필수 항목은 꼭 선택하셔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단의 동의를 눌러주시고 팝업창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우측의 신청서 작성을 눌러주세요. 스포츠 인권 교육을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동의함에 체크해주시고 게이트볼을 찾아 입장해주세요. 3번 대학 일반 선수 과정을 선택해주세요. 우측 하단에 학습하기를 눌러주세요. 화면을 아래로 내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교육이 시작됩니다. 한 차시가 끝날 때마다 팝업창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제1장 스포츠 폭력 예방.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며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시작되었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팝업창을 닫아주세요. 이번에는 도핑 방지 교육을 들어보겠습니다. 심판 등록 의무교육을 눌러주세요. 동영상 재생을 눌러주세요.
이슈 주민. 이 시각 주요 이슈는 바로 도핑입니다.
두 교육 모두 수료 완료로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체육인 번호를 발급받기 위해 본인 이력 찾기를 눌러주세요. 위처럼 일치하는 자료가 없다면 등록 이력 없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팝업창에서 확인을 눌러 체육인 번호 발급 화면으로 이동해주세요. 인적사항을 확인하시고 신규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심판으로 처음 등록하시는 것이 맞으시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본인 명의 핸드폰 인증을 선택해주세요. 성함을 적어주시고 성별과 생년월일을 선택해주세요.
핸드폰 번호를 올바르게 적어주신 후 인증번호 발송을 눌러주세요. 핸드폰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를 적어주신 후 인증번호 확인을 눌러주세요. 최종 등록 정보가 업데이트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진 등록을 위해 파일 찾기를 눌러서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 파일을 클릭한 후 열기를 눌러주세요. 소속기관의 검색을 눌러주세요. 생활체육을 선택해주시고 소속팀의 시도를 선택해주세요. 통합부를 선택하시고 팀명을 검색해주세요. 정확한 본인의 팀명을 선택해주세요. 이메일과 휴대폰, 자택주소는 필수사항이니 반드시 기재해주세요. 세부 종목에서 게이트볼을 선택해주세요. 우편번호 검색을 눌러주세요. 주소를 입력하고 돋보기를 눌러서 본인의 주소를 찾아 클릭해주세요. 상세 주소를 입력하고 주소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격사항 추가를 눌러주세요. 세부 종목에서 게이트볼을 선택해주세요. 본인에게 해당되는 자격 구분과 등급을 선택해주세요. 국제로 등록하고 싶으신 분은 등급에서 기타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발급일자도 올바르게 선택해주시기 바랍니다. 자격증명에는 게이트볼 심판원이라고 정확히 적어주세요. 발급처는 대한게이트볼협회를 적어주세요. 모두 적어주신 후에는 저장을 눌러주세요. 자격사항에 입력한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아래로 내려 신청서 제출을 눌러주세요. 서약서를 읽어보시고 서약 동의를 눌러주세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대한게이트볼협회의 승인 후 완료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